부모님은 아이들과 함께 아주 순간적으로 아니면 하루에 10분 정도 서로가 아름다운 존재라고 생각하는 경험을 하실 수 있는 시간을 가지셔야 합니다. 네, 세 번째 촬영 시작하겠습니다. 어떻게 오랜만에 비고츠키 이론 들으시니까 좀 어떠세요?
제가 배웠던 내용이고 알고 있는 내용이었는데 잊어버리고 몇십 년을 살았습니다. <laughs> 그래서 제가 했던 행동들이 어떤 영역에 들어가는지도 사실 오늘 들으니까 아, 이런 부분이었구나라는 생각이 들고, 또 사실 아이들이 잠재적인 부분 난 충분히 기다릴 수 있다고 생각했지만 그래도 부모로서 불안한 거는 조금이나마 생겼거든요. 근데 이게 이제 잠재적인 부분과 또 실질적인 발달 수준 사이에 중간 영역이 있다고 하니까 조금 기다릴 수 있는 힘이 조금 더 생겼는 것 같습니다.
네, 그 부모님들 또 양육자분들, 아이들은 자신의 기질대로 충분히 자랄 수 있다. 자, 그렇기 위해서는 우리가 환경으로서의 역할을 잘 해야 된다. 그 환경으로서의 역할, 힘드시면 햇살이라고 생각하시고 부모는 햇살이다. 따뜻한 햇살을 비추는 방법은 다양해야 된다. 근데 그 비출 때는 직접적으로 쬐 수도 있지만 뭘 가르쳐 줄 수도 있고 뒤에 있을 수도 있고 옆에 있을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하셔서 환경으로서의 역할은 든든하게 기다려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실제적인 발달과 잠재적인 발달 수준을 적절하게 이렇게 잘 지켜만 봐주셔도 아이들은 잘 자랄 수 있다라고 보는 것이 비고츠키 이론이고요. 실제 이제 박 선생님과 저는 이제 교육의 현장에 있기 때문에 얼마나 그 부모와 자녀간의 정서적인 교류가 중요한지는 매일매일 어쩌면 경험을 하죠. 박 선생님도 좀 그렇죠.
네.
네.
<laughs> 아이가 이제 입학했잖아요. 입학하니까 당연히 스트레스가 있더라고요. 깜짝 놀랐습니다. 그래서 갔다 와서 이제 학교에서 이렇게 억눌렸던 거 나름대로 참았던 거 했던 걸 집에 와서 막 분출하는 거예요. 고민스럽더라고요. 그랬을 때 저도 그런 모습 보였을 때 당황하고 <laughs> 그래서 근데 이제 다른 무엇보다도 어떤 말보다도 자기 전에 꼭 안아주고 사랑해, 네가 최고야, 아, 뭘 하든 괜찮아 이런 말을 하면 애가 다음날 수그러들고 그 감정을 막 표출하던 게 다시 또 돌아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래서 감정적인 교육을 너무 경험하고 있습니다.
네, 네. 정말로 저희들 다음 달에 이제 저희들 조금 여유가 있으면 이제 스트레스에 대한 이야기를 좀 저도 해보려고 그럽니다. 보통은 아이들이 초등학교 저학년이나 고학년이나 중고등학교를 다니면 부모님들이 스트레스도 많죠. 근데 자녀들의 스트레스는 많은데 저 해결할 수 있을 거야 이렇게 생각을 하셔요.
맞습니다.
근데 해결하지 못할 수 있습니다. 근데 비고츠키가 이야기했던 정서적인 교류, 다른 이야기로 하면 심미적인 경험이거든요. 이 아이가 잠재적인 발달을 잘 할 수 있으려면 아름다운 경험을 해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학교라고 하는 거, 우리가 사회라고 하는 곳에 노출되었을 때 아이들은 심미적인 경험을 할 가능성이 어때요?
적을 수도 있고 또 놓칠 수도 있지만 또 놓칠 막 있을 수도 있고.
네. 있을 수도 있고 작을 수도 있습니다.
네.
그러면 그 심미적인 경험을 부모님들이 적절하게 개입해서 도와줄 수 있겠죠. 아까 자녀를 이렇게 꼭 안아주었다. 이게 스트레스라는 경험을 말을 표현했지만 결국 그건 심리적인 경험이거든요. 아, 우리 어머니가 나를 되게 사랑스럽게 생각, 아름다운 거죠. 그렇게 생각했던 경험들이 이 아이가 실제적인 것에서 잠재적인 발달로 넘어가면서 자연스럽게 성장의 과정을 갖춘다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비고츠키도. 저도 마찬가지로 박 선생과 제가 교육 현장에서 가장 중요한 건 아름다움의 경험. 이 아름다움의 경험은 사람에 대한 아름다운 경험일 수도 있고요. 자연에 대한 경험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 자신에 대한 아름다운 경험이거든요. 이제 그거를 우리가 지금까지 찍었던 중에서는 뭐 자아 긍정적이라는 개념으로 표현하지만 넓게 보면 자신에 대한 아름다운 경험입니다. 이제 요것을 제가 조금 더 박 선생님에게 이야기를 해주고 이 지금 듣고 계신 분들에게 제가 팁이라면 팁인데요. 제가 다음에 촬영은 아이들의 스트레스 해소 이걸로 좀 해볼 생각인데, 가장 중요한 팁은 박 선생은 아이를 키우면서 장기적인 목표가 인 것 같아요. 단기적인 목표가 있는 것 같아요.
현실만 보면 늘 요거를 좀 바꿔줘야 되겠다고 단기적인 걸 갖지만 그럴 때 장기적으로 생각해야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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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예.
보통은 아이들에 대해서 장기적인 목표가 있습니다. 이런 거죠. 그 초등학교 졸업하면 중학교, 고등학교 요 정도가 아니라 우리 아이 커서 뭐 될래.
아,
<laughs> 그 다음에 좀 더 나가면 우리 아이 직업 뭐 가지면 좋겠다.
음,
그 비전 안에는 아주 장기적인 게 있습니다.
음,
그런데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 아이가 그렇게 될지 안 할지는 우리도 아무도 모르는 일이다.
네, 네.
그렇다면 이 심리적인 경험은 장기적인 목표가 되어야 될까요? 단기적인 목표가 되어야 될까요?
아름다움에 대한 경험들.
그 순간순간에
그렇죠. 순간순간 이루어져야 됩니다. 그러므로 부모님은 아이들과 함께 아주 순간적으로 아니면 하루에 10분 정도 서로가 아름다운 존재라고 생각하는 경험을 하실 수 있는 시간을 가지셔야 합니다. 아이들이 학교에 돌아왔을 때 10분, 자기 전에 10분, 아니면 그것을 서로서로 자녀와 이야기해 보시면 좋습니다. 아, 우리가 언제 가장 아름다운 시간을 나눌래? 엄마 밥 먹을 때, 아빠 밥 먹을 때, 뭐 이렇게 이제 가족 간 회의 되게 중요하다고 그랬잖아요. 그런 시간들을 가져서 아이들과 내가 장기적으로 어떤 것으로 발달하느냐라는 경험 속에 중요한 것이 심리적인 경험. 우리 이야기 들으니까 금방 생각나서 이거 정도 실천할 수 있다 이런 거 어떤 거 있으실까요?
저희가 이사하고 나서 제가 너무 모든 게 다 아름다운 거예요. 이 삶이.
아, 네네네.
그래서 3월 달에는 아침마다 밥 먹으면서 감사기도를 늘 했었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우리 주변에서 아니면 생활 속에서 밥 먹다가 감사할 수 있는 것들을 했었습니다. 막내가 제일 열심히 했어요.
아, 네. 이제 요런 것들이 이제 스트레스가 없어지는 거죠. 근데 그거를 이제 넉넉히 이겨내는 거죠. 그렇게 되면 아이들이 actual development에서 potential development를 충분히 아이들이 느끼면서 그 잠재적인 그 발달의 영역들에서 실제적인 발달을 할 수 있다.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실제 비고츠키의 중요한 몇 가지 가운데 오늘 꼭 기억해야 될 것은 아이들의 실제적인 발달, actual development와 잠재적인 발달, 그리고 potential development의 중간 영역이 있다. 근접 발달 영역이라고 하는 거고, 그 영역에서는 부모와 자녀, 또 양육자와 자녀들 사이에 서로 상호작용이 중요한데 특히 심리적인 경험이 중요하다. 그래서 먼 자녀 교육이나 자녀 양육에서다가 이런 먼 장거리 목표, 큰 목표도 중요하지만 오늘 하루 아니면 오늘 한 시간 안에 자녀들과 심리적인 아름다운 경험을 나눌 수 있는 시간을 오늘도 좀 구체적으로 마련해서 실천해보면 어떨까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어쨌든 요즘엔 이렇게 표현하더라고요. 육아 동지 여러분 뭐 이렇게 표현하시는데 아이들 키우는 거 되게 어려운 과정이지만 그 과정 속에 또 굉장한 즐거움이 있습니다. 그 즐거움을 또 누리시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박사님 인사하십시오.
네. 저도 이제 2월 달에 우리 찍고 지금 오기까지 많은 생각과 고민이 많이 들었습니다. 나는 잘하고 있다고 생각했고 할 수 있다고 생각했는데 중간중간 무너지는 장면도 있었고 참 보이지 않는 것을 어떻게 제가 <laughs> 돌파할 수 있을까, 이겨낼 수 있을까 많이 고민하면서 지냈던 시간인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또 이 이야기 듣고 또 실천의 의지를 다져서 행동으로 옮겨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무튼 제가 말하면 아주 그냥 너무 멀리까지 또 이야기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오늘 촬영해 주신 선생님께도 감사드리고요. 또 저희 유튜브 또 즐겨 또 시청해 주시는 분들께도 감사 인사드립니다. 그러면 다음 여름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